야, 인사해, 내 친구야. 누. 오! 잉? 와, 생각만 해도 귀엽잖아. 아니, 귀엽긴 한데, 나도 귀엽대. <laughs> 엄마가 새로 태어났어. 어, 귀여워. 내가 귀여운 조한생이거든. 얘는 태어날 때부터 팔다리가 없었, 응. 오. 에, 너 몇 살이야? 12살이니. 누, 누와. 오, 12살? 누. 오. 오. 빠빠빠라. 얘는 뭐, 태어날 때 뭐 했어? 아, 얘. 얘는 태어날 때부터 팔은 없고 다리가 8개고, 팔은 혀로 팔을 만들었어. 우와! 신기하다. 나는 팔이 있는데. 팔 어디 있는데? 요거. 예. 나도 팔이 있어. 주연아, 너도 팔이 있어? 응. 얘는 노래 부를 수 있어. 두, 두와. 응? 너 이름이 뭐니? 토제머. 오, 토제머? 토제머? 제머? 아니, 토제머가 아니고 토제머. 오, 토제머. 오, 너 귀엽게 생겼다. 잉, 귀여워. 야, 아! 아야, 아, 왜 때려? 네. 아, 아, 이거다, 이게. 아, 왜 상대방이 맞으면 왜 배신인 거야? 아, 상대방. 나는 너도 말할 수 있대. 마, 혹시 아이패드나 가지고 있니? 응. 어. 그래서 뭐 그랬구나. 나 장애인이시네요. 어? <laughs> 아, 으이, 안녕. 안녕. 똑같이 장애인이잖아. <laughs> 아, 이거 너무 웃기다. <laughs> 어이, 하이파이브. 짝, 짝. 아우, 시끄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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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조용히 해야 돼! 와우. 문어가 더 이렇게 센 문어는 처음 봐. 진짜네. 에이, 우리 그냥 가자. 좋아. 두. 어, 토제물을 타고 가. 오, 두, 오, 두. 아, 가자. 자, 가자. 두, 우, 가자. 자꾸. 좋아, 나. 에이, 이라. 이러시바.